아이고. 요. 아, 근데 손목 진짜 아파. 나 망했어. 영국 병사 모자라니. 이것은 내가 최근에 산, 이제 아끼게 될 나의 모자란 말일세. 다들 맞점 하시고, 다들 맞점 하시고 행복하세요. 고정받고 싶다고요? 그럼 뭐 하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원래 오늘 아침에 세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집에 오면은 바로 다시 자야지. 지금 일을 하나 하고 왔는데 집에 오면 바로 다시 자야지 했는데 막상 집에 오니까 자기 싫은 그런 느낌 아시죠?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일단 저 내일 폭염합니다. 고정 부탁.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해장법 소개해달라고요? 저는 지금 해장하러 갈 건데요. 바로 고신의 카레에 가가지고 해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모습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지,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 학교에서 졸렸는데 집 오면 안 졸린 그거 맞아요. 그거 딱 그거예요. 근데 학교에서 안 졸리면 집 와서 졸려요. 근데 학교에서 졸리고 집에 와서 졸린 경우는 없어. 아, 있다. 그게 나야. 초딩 같아 보인다고? 하지만 초딩이 아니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게. 앉아서 얘기해달라고요? 왜? 왜? 해장 느끼 얼큰? 그니까 원래는 얼큰 파였는데 제가 지금은 약간 느끼파? 원래는 얼큰파였어. 근데 지금은 약간 느끼. 원래는 짠 걸로 해장을 했는데 그렇게 막 좋진 않더라고요. 초딩 같다 보인다고요? 마, 나 이제는 어른처럼 살기로 했습니다. 예? 어른처럼, 어른처럼 살기로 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말을 자제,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어른처럼 보여야 할 나이 스물셋, 이십 대 중반, 만 나이로 하면 사실 스물하나긴 한데 스물셋이 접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저 솔직히, 아, 저 소신발, 소신발 하나 할게요. 주변에서 저한테 와, 생각보다 너 조용하다, 너 생각보다 성숙하다, 너 생각보다 어른스럽다, 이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왜냐, 겉모습만 이렇고 저랑 둘이 만나잖아요? 그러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 겉모습만 이렇다 이 말입니다. 아니, 스물세 살 많은데 겉모습만 이렇다 이걸까요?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겉모습만 이러고. 아, 유토씨, 혹시 제가 저랑 하신 노래 언제쯤 나올 수 있는지 굉장히 그거 음원 사이트에서 한번 듣고 싶은데 혹시 예정이, 예정일이 언젠지 한번 귀띔 한번 해주실 수 있는지. 어쨌든 여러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좀 산만하니까 이렇게 자꾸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작가가 앉아서 말해달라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또 많이 움직여야 예, 또 다이어트도 되고 여러분들이 음. 열아홉 살인데 네 살 차이 궁합도 안 본다고요? 아, 이게 열아홉 살이면 안 됩니다. 열아홉 살이면 안 되고, 여친이 누구냐고요? 아, 저는 여자친구가 있었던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laughs> 없습니다. 아니, 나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 저는 여자친구 없는데 자꾸 사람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없을 것 같다고요? 근데 얘 없을 것 같게 생겼어. 누가 이런. 근데 사실 진짜 이렇게 막 잼민 스타일로 보이지만 실제로 만나면 진짜 잘, 잘해주고 진짜 잘해줄 자신 있는데. 눈 뜨면 있는 꿈. 자, 그러면은 있을 것 같다고요? 저 이제 갈게요. 아, 재한 형님 밥 한 끼 하시죠. 전 너무 힘들어요. 진짜. 향동 맥날 배달. 아! 가셨어요 지금? 어? 집들이는요? 저 집들이 가야 되는데. 집들이 가겠습니다. 어, 집들이 가서 맥, 맥도날드를 제가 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맞점 하시고 해장, 해장 잘하시라고요? 어제 술을 안 마셨는데요? 다들 맞점 하세요. 다음 주? 다음 주에? 어, 다음 주 토요일 가겠습니다. 어, 근데 다음 주 설날이긴 한데 괜찮으세요? 어쨌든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드세요. 안녕.